안녕하십니까. 더 리더 해설자 주캐스터입니다. 자, 금일 준비한 섹터 로봇 섹터입니다. 금 시장에도 오늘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거의 상한가를 직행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제가 영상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앞에 보이는 카테고리처럼 오늘도 간단하게 퀴즈 이벤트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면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로봇 산업과 이제 거기에 따른 관련주 코멘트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예정이고요. 그래서 결론을 통해서 어떻게 방향성을 가지고 가야 될지 금일 영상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퀴즈 이벤트 오늘도 간단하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픽한 로봇 관련주 두 번째로 가장 유의 깊게 보는 종목명은 어떤 것일까요? 문자를 통해 정답자에게는 제가 이 종목 관련한 숨겨진 정보 여러분들께 따로 공개해드릴 예정이고요. 많이 참여해주시고 굉장히 쉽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기만 하셔도 충분히 맞추실 수 있기 때문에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로봇 산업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우선 저는 로봇 산업에서는 정부 정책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하나 가지고 왔어요. 올해 초반에 이제 첨단 로봇 산업 육성을 위한 전략이 나온다고 이미 전략협의체 얼라이언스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산업통상자원부에서도 올 연초죠. 어떻게 보면 3월 달쯤 첨단 로봇 전략 얼라이언스 회의를 개최를 했고요. 이때 한번 부각이 한번 왔을 거예요. 민관간 협의를 강화하고 신사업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 로봇 산업을 육성하고 지원을 해야 하는 실천적인 전략을 논의하기 위한 자리라고 합니다. 이 산업 전략에 대한 전반적인 이제 발표를 할 거 아니에요. 그때 하반기. 그렇다면 지금 무슨 상황이에요? 중반기죠, 여러분. 중반기고 이미 뭐 로봇에서 굉장히 여러 개로 나뉘어져 있어요. 여러 산업체에서도 이렇게 로봇이 어디에든 쓰이기 때문에 굉장히 종류가 많고요. 하지만 우리는 대장주만 일단 알고 가면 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이제 기사도 하나 가지고 왔어요. 제가 이제 로봇 산업 육성이라고 이렇게 정리해드렸는데 눈에 보기 편하실 거예요. 이제 삼성, LG전자 로봇에 빠졌습니다. 여러분, 우리 이재용 회장님께서 구광모 LG 회장이죠. 이제 밑그림을 그리고 있고요. 2차 전지냐, 로봇이냐, 바이오냐. 하반기 유망 제가 계속 말씀드렸어요. 여기에 플러스로 AI 하나 넣어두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전 영상에도 이제 AI를 다뤄드렸어요. AI 다뤄드리고 로봇을 다뤄드렸겠죠. 그 다음 제가 뭘 다뤄드릴까요? 아마 바이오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섹터 순차적으로 보기만 하셔도 뭐 누워서 그냥 제 영상만 보세요. 영상만 보시면 제가 깔끔하게 설명해드리니까 그 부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로봇 자체가 이제 인공지능 그리고 자율화, 물류산업 등 활용 분야 굉장히 무궁무진해요. 따라서 오늘 정리해볼 주식 종목들도 생활에 밀접한 연관이 있던 로봇 청소기 사업을 영위하는 곳부터 지능형 산업까지 연계되는 것들을 찾아볼 수 있었고요. 대표적인 주식들 제가 지금부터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집중해주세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두 번째로 보고 있는 종목 유진 로봇입니다. 지금 영상 촬영하고 있는 8월 31일자 기준이고요. 주가 11,200원, 시총 4,186억이고요. 차트 다 가지고 왔습니다. 이 퍼센트지가 말하는 거는 이제 매물대예요. 이 가격 구간 내에 어느 정도의 매물대가 들어와 있는지 이거를 표시해 주는 거고요. 유진 로봇의 차트입니다. 굉장히 거래량 크게 발생하면서 딱 4,700원, 4,700원부터 지금 현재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여기에 위치해 있어요, 여러분. 지금 여기에 위치해 있고 이미 차트 자체도 N자 형태로 추세를 뚫고 올라갔고요. 곧 있으면 최고가를 뚫어줄지 과연 굉장히 궁금합니다. 저도 궁금한데 아마 이 부분에 지금 갇혀있는 개인 투자자들 굉장히 많을 겁니다. 대응 어떻게 하지? 아, 나 이거 여기까지 왔을 때 손절했어야 됐나? 11,000원에 샀는데 8,500원까지 왔을 때, 와, 정말 이게 거의 뭐 하한가 한번 맞은 수준인데 이 정도의 하락률에서 지금 오늘 단 하루 만에 여기까지 복구했습니다. 여러분 다 왔어요. 다 왔고 이 종목 꼭 살펴보셔야 됩니다. 저는 추가적인 가능성 분명히 보입니다. 분명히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강력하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으로는 휴림 로봇입니다. 제가 보는 세 번째, 이 종목은 아직 텐션이 정확하게 올라오진 않았어요. 현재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지금 주가가 여기서 한번 꺾어주고 지지받아주고 이렇게 올라가는, 하지만 이렇게 저항선을 그어보면 다음으로 큰 거래량이 이날입니다. 이날 종가 이렇게 그어보면 이렇게 2,200원에서 2,400원대 이 사이를 뚫어줘야 되고요. 그 다음 여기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그어볼게요. 그어보면 딱 이날 종가 기준으로 가격대를 보게 되면 딱 여기죠. 2,700원, 2,200원과 2,700원. 여기에 저항 매물대가 굉장히 두텁습니다. 이거 뚫어줘야 되는데 과연 세 번째 후발주로서 성격을 띠고 이걸 뚫어줄지 우리가 지켜봐야 되고요. 아마 한번 뚫더라도 이 구간에서, 이 사이의 구간에서 딱 한번 조정 구간이 올 것 같아요. 조정은 한번 필수 불가결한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2,700원 매물대 보이시죠? 굉장히 많이 쌓여 있습니다. 그래서 조정을 한번 거친 후에 다시 한번 2,700원을 뚫어주지 않을까 싶기 때문에 저는 신규 매수 자리로도 괜찮게 보여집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제가 로봇 관련주 한 줄평 여러분들께 말씀드릴게요. 미래 산업으로서의 무조건적인 필수 섹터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 플러스로 이제 뭐 인공지능 AI도 있고요. 하반기 갈수록 바이오 계속 언급해드리고 있어요. 이 세 개만 보세요. 로봇, 바이오, AI. 그렇다면 제가 AI는 영상을 어제 다 준비를 해드렸고 로봇 오늘 해드렸습니다. 그렇다면 남은 건 뭐다? 바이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대장주는 바로 체크를 하시고 항상 쫓아야 됩니다. 쫓아가고 두 번째 대장 유진로봇, 실적으로 보나 이제 추가적 상승 위치에서의 굉장히 매력적인 종목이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한번 말씀드렸고요. 그 후에 후속주 궁금하신 분 문자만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매매할 때는 보수적으로 가치주를 찾으셔야 하고, 제가 영상 통해서 어떤 게 가치주인지 여러분들께 힌트도 드리고 흐름 쫓아드리면서 모든 걸 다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고 내일 9월 1일자입니다. 한 주의 마지막 날 제가 증시 정리해 드리면서 조금 더 여러분들께 객관적인 자료로 전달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